아, 오늘은 삼월 이일, 어제 삼월 일일에 그 샤오미 에이투 핸드폰을 어, 요 길가에서 날치기를 당했어요. 그러니까 뭔가 귀신에 홀렸는지 진짜 그 타이밍이 진짜 안 좋았어요. 이거 멍청하게 진짜 오토바이가 그 뒤에 사람 태우고 아침에 이렇게 다니는 저런 거 저런 거 있잖아요. 저런 거 저런 새끼들이 다 도둑놈이에요, 도둑놈. 저 새끼 저렇게 철, 저렇게 천천히 오면은, 저렇게 불 켜고 천천히 오면은 옆에 근처에 오면은 그 날치기를 하러 오는 건데, 이게 너무 이게 베트남이 싫다 보니까 진짜 아, 왜 병신이 또 병신지랄을 하지 하는 식으로 하다가 그냥 핸드폰을 이렇게 오른쪽에 이렇게 오른쪽에다 이렇게 들고 있다가 이게 날치기를 당했어요. 근데 되게 몸이 아주 굳어있던 게, 아니 그걸 날치기를 딱 하면은 그거를 바로 이렇게 어떻게, 아니 손을 피하거나 그래야 되는데 뭐 손을 피하거나 그러지도 않고, 그 그리고 솔직히 요렇게 다니는 놈도 제가 지금 쓰레빠를 신어서 그런데 아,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아침 시간대가 조심해야 돼요. 아침 시간대. 낮 시간대는 뭐 지금 시간도 좀 그래요. 근데 아무튼 이거 진짜 베트남 이렇게 처음에 올 때부터 너무 싫었는데 진짜 이거 핸드폰을 그걸 하나 잊어버리니까 거기다가 사진 같은 것들 엄청 많이, 많이 찍은 거 있는데 그런 것도 다 없어지고, 이게 사진이 한 십팔 일 정도 기간 동안 찍은 것들 다 사라지고. 아,